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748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도 14분 제9번째 품인 송사품, 송사라는 것은 이제 보내다, 사신을 보내드리다, 그런 뜻입니다. 또는 제자리로 돌려간다. 그 말이 뭐냐, 마왕 파순이 부하들이 지금 현재 마왕에 속아가지고 부처님과 그 부처님 권속 또는 법을 파괴하기 위해서 막 몰려왔지요. 그래가지고 산성으로 왔단 말이야. 그랬을 때 광미선한테 다시 설득당했지요. <laughs> 광미선한테 설득당한 그 내용을 얘기를 쭉 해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광미선인이 계속으로 부처님을 찬탄하는 내용을 얘기를 하면서 이 모든 용들이 부처님께 귀하기를, 마왕의 부하들이 부처님께 귀하기를 발언하면서 이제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 봅니다. 갖가지를 듣고 봐도 두려움 없이 그 마음 고요하기 열반과 같으므로 언제나 모든 중생을 대할 때 가엾이 여긴 평등한 마음, 치우침 없네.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중생을 바라볼 때 절대 차별하지 않고, 그리고 평등한 마음으로, 또 자비의 마음으로, 또 이런 가엾은 마음으로 바라보고 중생을 제도합니다. 진실한 지혜를 원만히 갖추어 모든 하늘 사람이나 하늘이나 또 사람을 다 교화하며 교도하며 한 중생도 나쁜 마음을 내지 못하도록 이러한 자비의 뼈를 관찰하며 <laughs> 이런데 자비의 골수, 지극한 정성을 말합니다. 골수라는 건 지극한 정성을 말해요. 자비의 정성을 관찰하여 또 벌레 따위의 온갖 중생까지도 어지럽고 독한 마음 내지 못하도록. 벌레가 막 지금 어지럽잖아요. 막 자기 다른 벌레는 다른 벌레를 잡아먹으려고 <laughs> 그러잖아요. 그 독한 마음을 내지 못하도록 하고, 헤매는 저 가지가지 중생들을 남김없이 모두 해탈하게 하며, 온갖 번뇌 옥에 얽매여 가늘고 작은 저 중생들의 몸을 낱낱이 빼내어, 가늘고 작은 중생들이 원래 용들이 그 용이 막 마왕의 그 부하들이잖아요. 몸치 엄청 컸는데 거기 광미선한테 가서 이렇게 갔다가 큰 신통의 힘을 맞아가지고 아주 그냥 작은 가는 아주 실락 같은 그런 중생으로 바뀌어버린 거죠. 아주 가는 머리카락까지 작게 바뀌었단 말이야. 그 머리카락 같은 작은 것이 어떻게 용처럼 대적을 하겠습니까? 용은 얼마나 큽니까? 그 말입니다. 자, 낱낱이 빼내어 안락을 얻게 하고 헤매는 자 저 용의 모든 대중을, 용들이 지금 현재 완전히 이제 큰 몸은 다 사라진 거죠. 그래가지고 막 지금 울고 불고 하는 겁니다. 큰 성인은 몸소 가서 다 구제하여, 그 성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부처님을 말합니다. 그의 깊 나쁨과 근심을 물리친 이것이 큰 성인의 말하자면 가엾이 여깁니다. 애민의 마음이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그 중생들이 엄청난 이제 분노와 그리고 자기가 최고라는 생각을 가지고 쳐들어왔는데 그 중생들이 이렇게 작게 만들어졌잖아요. 이렇게 이제 고통받고 막 하니까 그것을 부처님께서 다시 원위치로 시켜주려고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자비한 마음 너희들은 너희들을 옥중에 벗어내고, 그들이 이제 스스로 얽어매죠. 뭐 얽어매겠습니까? 자기가 최고라는 생각으로 얽어맸단 말이에요. 그지없이 깊은 진리를 널리 말씀하여 모두 마음껏 자유를 얻어서, 지금 이건 누가 얘기하고 있습니까? 광민선인이 부처님을 찬탄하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예, 지금 이제 많은 용들한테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모두 귀의하여 편히 머무르게 하네. 우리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그렇게 너희들을 애민하고 사랑하고 너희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한다, 이런 뜻입니다. 저 성인의 구제를 얻은 자는 금시 조항도 겁내지 않고, 금시조항, 쇠로 된 그런 쇠로 된 쇠로 된 새가 요새 같으면 비행기야. <laughs> 옛날에는 금시조를 했는데 요즘 쇠로 된 비행기, 날아가는 비행기가 저 큰 하늘 날아가는 새죠, 새. <laughs> 새 속에 사람이 타고 가지요. 그 새가 쇠로 됐잖아요. 금시조항이라.
각기 이제 머무른 곳에 돌아가 마음대로 즐거운 받기를 과거 다름없이 하리리. 그래서 그 용들이 이제 자기 처소로 돌아가게 해준단 말이야. 그래서 그걸 보고 뭐라 그래요? 현재 얘기에서 보면은 돌아갈 이제 자기 곳으로 처소로 돌아가는 것을 하는 것을 송사품이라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송사, 송사. 보낼 송자지요. 예. 큰 성인은 과거에 많은 행을 닦아 한 중생에게도 괴로움을 주지 않았으니 이제 너희들의 모든 재앙은 부처님의 뜻이 아니고 다 마왕이 그렇게 해줬다는 거다. <laughs> 마왕이 그렇게 조작을 해가지고 이제 너희들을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다른 마음으로 부처님 헐뜯지 말라 이 말이 말고 나의 가르침을 본받아. 요때 나의 가르침은 광미선인입니다. 보리심을 낼지니 스스로 의심하여 헤매지 말고 낱낱 앞의 내 말씀대로 따를지어다. 이렇게 이제 광미선인이 부처님 대신해서 법문하는 겁니다. 그때 모니성인의 부처님 계시는 모니가 이제 모니성인의 부처님이죠. 모니성인의 곳에 있던 모든 큰 용왕과 그 남녀 대소 금속들이 이 말씀을 듣고 각기 마음을 모아 합장하고 이렇게 말하였다. 나무 대성께서는 이건 이제 큰 자, 나무 귀하다 한 뜻이가 나무 대성은 석가세도를 말하죠. 모든 세간의 중생 중에 뛰어나시어 온갖 법을 갖춰 자재로운 경지에 이르렀으며 모든 중생에게 해탈을 주고 안락을 주고 기쁨을 주어서 모든 지혜의 피안에 이르게 하시고, 이거 이제 칭송하는 거죠. 드디어 이제 용들까지도 부처님을 찬탄하기 시작했네요. 중생에게 자비와 평등으로 착한 법을 닦아 원만히 갖추고는 착한 업을 성취하게 하시고 착한 도를 편히 세우고 진실한 법안을 주어서 하늘 용 가운데 훌륭한 복밭을 일으키시어. 삼계중, 이때 삼계는 색계, 욕계, 색계, 무색계지요. 욕계는 우리가 살고 있는 사바세계, 색계는 그 욕망을 떠나서 일부, 거의 대부분의 욕망을 떠나지만 뭐가 남아있어요? 모양에 대한 집착을 가지고 있는 중생들. 그래서 이제 무색계로 가게 되면 욕망도 많이 떠났고 또 형상에 대한 집착도 떠났는데 아직 그 형상에 없는 집착에 대해서 많이 집착을 하고 있는 이들을 무색계, 자, 무색에 집착하는 이들이다.
그 세계를 삼계라고 그래요. 그 삼계 중에서도 가장 뛰어나시고 높으신 분이 바로 석가세존이다. 그렇죠? 그래서 세간의 모든 공양을 받으시나니 이와 같이 진심으로 예배하고 귀명하여서, 제가 귀명정례하면 치심을 다해서 귀의합니다 뜻이죠. 이 말을 하고 나자 모든 용은 다 본래의 모양을 얻고 본래의 모양을 얻어버렸어요. 그리고 옛날 몸을 회복해요. 막 조그만하게 용이 엄청 컸는데 아주 작은 막 지렁이보다 더 작은 실뱀이 같은 그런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 지금은 제가 다시 옛날 몸으로 돌아왔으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하지만 아직까지 그 산중에서 나올 수는 없습니다. 빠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 자본에는 또 빠져나오는 과정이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결국은 마항파수니가 부처님 용들을 동원해 가지고 부처님을 공격하는데 실패했지요. 실패할 때 주고 그 가장 큰 이 용들을 갖다가 용들이 완전히 이렇게 발광하고 막 이렇게 나쁜 짓을 못하게 막은 자가 누구예요? 광미선이에요. 광미선. 광미선이 성수품을 갖다가 얘기를 했죠. 성수품 얘기하고 여섯 분의 성이 있었는데 광미선인이 그렇게 하면서 과거생에 여순선인 얘기를 하면서 별자리를 얘기하면서 중생들한테 이렇게 좋은 이익을 준 거죠. 예, 중생한테 이익을 준 겁니다. 오늘 어떤 사람이 이제 전화가 왔습니다. 그분이 처음에 벽가도 이 신청을 하기 위해서 이제 벽가도 유튜브를 보고 이제 들어오신 분인데, 가만히 이렇게 이제 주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저렇게 검색하다 보니까 스님이, 정인 스님이 이 불법뿐만 아니라 명리에도 상당한 이 조예가 있고 많은 강의를 하는 걸 봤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이제 질문하는데, 스님, 그 스님이 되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명리에 대해서 그렇게 해박하시고 또 그것을 잘 가르쳐 주시고 하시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이제 좀 의아해하는 모습으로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아, 사람들 중에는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많다. 그리고 그 근기가 다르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에 대한 미래가 어떻게 될까, 운명이 어떻게 될까 하고 생각하는 미리 알아보고 싶은 욕망을 가진 사람이 참 많다. 왜? 지금 너무나 안 되니까. 좀 혹시나 내가 앞으로 좋을 일이 있을란지 또는 나쁜 일이 있을란지, 이렇게 살다가 끝이 날란지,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많다. 그리고 뭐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배우자 또는 자식 또 뭐 심지어는 자기 아는 사람들까지 알아보고 싶은 욕망이 많단 말이야. 욕망이 있으면은 그게 부응해서 중생들이 그것을 풀어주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세세생생 내려오는 습관이 있어요. 습관이 뭐냐면 생각의 습이에요. 생각. 생각을 잘못하면은 잘못한 생각을 하게 되면 잘못한 행동을 하게 되고 그 결과 나쁜 업을 짓고 그래서 못 살게 됩니다. 그래서 선인, 선가, 악인, 악가란 말도 선한 일을 하려고 하면 먼저 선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선한 행동을 하잖아요. 항상 행동 이전에 뭐가 있다? 마음이 먼저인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을 항상 사람들이 세세생생 내려오는 마음에 마음이 일으키는 마음을 갖다 일어나게 하는데 <clears throat> 작용하는 그것이 기본 내용이 뭐냐면 탐진치라는 게 있어요. 기본 욕구가 탐심과 썩냄과 욕, <clears throat> 탐심과 썩냄과 어리석음. 그래서 내가 탐심이 많은 생각 많은 사람들한테는 부처님께서 보시를 많이 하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보시를 많이 가르쳐. 그래서 보시하고 마음을 이렇게 잘 받아들이는 것을 우리가 보통 보면 관용이라 관용. 관용은 보시도 하고 보시하는 것도 하고 받아들이는 걸 말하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중생 중에는 어떤 그 성을 막 내잖아요. 너무 욕심이 많으면 자기 마음대로 하면 성을 막 내거든. 그 성을 많이 내는 중생한테는 인욕을 하라고 가르친다. 이게 용어시다. 그리고 이제 어리석은 중생들한테는 지혜를 갖다가 일깨우고, 그 지혜를 일깨우는 것이 어떤 것이 지혜냐면 내가 현재 행동과 말과 생각에서 행동과 말과 생각에서 탐심을 내는지 또는 썩냄을 내는지 어리석음을 내는지를 잘 살펴라는 것. 잘 살펴서 내가 탐심하는 대신에 보시나 관용을 가지고, 또 썩내는 대신에 자비한 마음을 내고, 또 어리석은 마음 대신에 뭘 내라? 지혜로운 마음을 내도록 이렇게 알아차림하면서, 그리고 지혜를 내려고 하면 도리를 알아야 되죠. 뭐 진리. 진리가 뭐예요? 불교의 진리는 무상과 무아와 고의 진리. 그 진리를 철저하게 알아야 된다. 알아야 된다.
그래서 그런 것을 철저하게 안 다음에 그것을 이제 실천을 하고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 비로소 뭐가 됩니까? 좋은 일을 많이 하게 되고 착한 일을 하게 되고 그럼으로써 선한 행동을 많이 해야지요. 선한 행동을 많이 하면 자동적으로 선한 결과가 나타난다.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또 이제 공부를 하고 다음 시간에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산중에서 내려오는 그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산중에 내려와서 마왕들이 다, 거기 있는 모든 <clears throat> 용과 그 같은 그런 무리들, 그런 마왕의 부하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다 자기 처소로 돌아가겠지. 이제 그것이 지금 다음 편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시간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